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른미디어 조믿음 목사입니다. 여러분, 사이비 종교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뭐 교주들의 황당한 가르침이라든가 아니면 그로 인한 신도들의 기행적인 행위, 뭐 각종 범죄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요즘에 어, 다양한 정치권과의 어떤 유착관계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사이비 종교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슈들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그나마 좀 관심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지시는 모양새인 것 같아요. 다만 아직도 이 문제를 종교의 문제로 국한시켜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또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저는 그렇지 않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좀 관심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사이비 종교를 다녀온 적은 없어요. 가족 중에 누가 빠져서 피해를 본 사실도 없습니다. 한국에서 사이비 종교 관련된 대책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가족 중에 누가 빠져서 피해를 보신 분들이라거나 혹은 이제 뭐 본인이 직접 갔다 오신 탈퇴자들이 많은데, 제가 십 년 넘게 일을 해오면서 제가 직접적인 뭐 피해를 겪은 피해 당사자이거나 탈퇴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어, 우리와 무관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날마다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피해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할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을 좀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일본의 유명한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사이비 종교에 대한 책을 씁니다. 언더그라운드라는 책인데요. 그 책의 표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어느 아침 출근길의 비극, 그것은 나일 수도 당신일 수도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일본 현대사 최악의 사이비 종교였던 그 옴진리교, 그들이 벌인 가스 테러 사건에 이제 대한 책인데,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이십일 아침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일본의 옴진리교 신도들이 어, 다섯 개의 전동차 내, 그것도 도쿄 한복판이죠. 무색무취의 독가스를 무차별적으로 살포해 버리는 거죠. 십여 명이 사망하고 육천여 명이 중경상을 입는 대형 사고가 터집니다. 그날 아침에 출근길에 오르던 사람들 중에 나 오늘 사이비 종교 신도들 만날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일평생 살면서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죠. 그런데 일순간에 피해자가 되었죠. 희생자가 되었고요. 누군가는 유가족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렇게 언제든지 대형사고를 칠 수 있는 시한폭탄 같은 사이비 종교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죠. 물론 제가 뭐 최악의 참사를 통해서 예를 들어 설명을 하긴 했지만, 우리 주변에는 종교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사이비 종교로 인해서 가정이 파괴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은 종교가 없는 분들도 사이비 종교에 많이 빠지고요. 저희 기관에 들어오는 상담들을 보면 종교가 없던 분들도 사이비 종교에 들어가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이비 종교의 문제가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줄 알았다. 일평생 뭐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신경도 쓰지 않고 살았었다. 우리 가족한테 이런 문제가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다라는 반응들이 대부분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와 무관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죠. 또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너무 많은 사이비 종교가 다양한 방식으로 어, 사람들과 접촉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야말로 밀착형이라는 건데요. 일평생 살아가면서 사이비 종교를 한 번도 안 만날 수 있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그러면 thank you죠. 근데 그러기에는 주변에 너무 많은 사이비 종교와 우리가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사이비 종교와 접촉을 했지만 어, 접촉한 사실조차 모르는 경우들도 되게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이비 종교 신도들이 사람들을 포섭하기 위해서 각종 위장과 거짓말과 사칭을 하면서 정체를 숨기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론 길거리에서 사이비 종교 신도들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면서 다가오는 경우들도 있지만 정체를 밝혀주면 우리 입장에서는 고마운 일입니다. Thank you죠. 왜냐? 거르면 되니까. 하지만 진짜 나를 포섭의 대상으로 삼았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방식으로 때로는 범죄도 불사하면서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되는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수많은 가정을 파괴하고 청년들의 학업을 포기하게 만들었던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일명 신천지라는 단체가 정체를 숨기고 신분을 사칭하고 각종 거짓말을 동원해서 사람들에게 대, 접근하는 대표적인 단체잖아요. 예를 들면 대학교에서 뭐 동아리가 있는데 구성원들이 전부 다 자기 빼놓고 신천지였다라든가 이런 위장 동아리, 인간 대 인간이 만날 수 있는 가용한 모든 방법을 어, 사용하는 그들의 포섭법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속았는지 모릅니다. 또한 이제는 사이비 종교도 모태신앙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엄마 아빠가 뭐 신천지거나 JMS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실제로 중고등학교 현장에서 이단 모태신앙 친구들의 포섭 활동들이 꽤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뭐 사이비 종교에 대한 경각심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 중고등학교 때부터 사이비 종교 신도들을 만날 수 있고 그들의 모태신앙으로 인해서 포섭 활동들이 학교 현장에서 벌어진다는 사실을 중고등학생 자녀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이 이걸 얼마나 인지하고 있을까라는 생각들도 한번 해보는 거죠. 또 사이비 종교가 운영하는 교육기관이나 기업체나 사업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트에서 무심코 음료 하나 집었는데 이게 뭐 사이비 종교에서 만드는 거고, 꽤 많은 학교에 학교 급식으로 들어가는 음료가 사이비 종교에서 만드는 거고, 여행을 가서 이용한 리조트가 사이비 종교에서 운영하는 것이고, 일일이 나열하기가 힘들 정도로 사이비 종교는 우리와 굉장히 밀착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최근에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계속 접하고 있지만 사이비 종교의 정치권 접근, 어, 실제 관계들이 연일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신천지 통일교가 계속해서 언론에 나오고 있지만 실제로 정치권에 접촉하고 있는 사이비 종교들이 이런 단체만 있겠냐라고 하는 거죠. 다양한 사이비 단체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정치권과 유착관계를 만들고 자신들의 공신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활동합니다. 때로는 정부의 지원금들이 그런 단체에 흘러가기도 하고요. 정치인들은 사이비 종교의 행사에 참석해서 그들의 공신력을 확보해주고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이비 종교의 공신력이 세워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피해가 발생하는 악순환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렸잖아요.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고 너무나 밀착형으로 우리 주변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 여기 하나만 좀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저는 사이비 종교는 교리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의 어떤 구조적 문제라고 늘 이야기해왔고 또 여러 방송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이런 의견을 밝혀왔습니다. 어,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면 뭐 학력 수준이 낮아서라든가 아니면 뭐 지능이 낮아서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사이비 종교는 현대사회에 만연해 있는 불안, 피로, 결핍을 파고드는 문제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보이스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이 보이스피싱 설계자가 이렇게 표현해요. 보이스피싱은 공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무지와 무식을 파고드는 게 아니라 공포와 희망을 파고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의 취약한 지점을 찾아서 순간 경각심과 의심을 무너뜨리는 심리 조작이라는 표현입니다. 사이비 종교 역시 마찬가지죠. 그 사람이 처한 상황과 환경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길들이는 그루밍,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그 사람의 사고와 행동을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사이비 종교는 그 단체의 허무맹랑함보다도 그 허무맹랑한 교리를 사람들이 왜 받아들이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지점을 좀 고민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접근할 때 더 진지하게 우리 사회의 어떤 구조적 문제에 대해서도 고민할 수 있고 더 건강한 개인 그리고 사회를 만들어가는 출발점이 이런 문제 제기로부터 시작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좀 공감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두 번째는 밀착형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사회의 구조적 문제로 인해서 미혹되는 사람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이비 종교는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관심이 가장 큰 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이비 종교로 인해서 피해가 만연한 시대인데 우리 모두가 조금만 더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지고 잘 대처하길 바랍니다. 바른미디어의 건강한 사역을 위한 동행이 필요합니다. 바른미디어 유튜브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미와 함께 걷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